가볍게 이거나 이거 갑시다. 이거나. 지금 니케 들어와서 뭔가 평소랑 다른 걸 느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투력이 막 올랐을 거야. 갑자기 안 깨지는 게 깨지고 막 이럴 거예요. 지금 이유가 제가 사실 업데이트 영상 올릴 때 그때 빼트렸는데 고정 댓글 올라왔었는데 이번 업데이트로 overload에 있는 옵션 있잖아. 그거랑 큐브에 있는 옵션 같은 게 전투력에 반영이 됐습니다. 원래 반영이 안 됐어. <laughs> 원래 반영이 안 됐습니다, 이게. 그랬다가 이번에 반영이 된 거거든요. 그랬더니 얘들 투력이 이상하리만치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저도 지금 투력이 40만 대였거든요. 근데 오늘 들어보니까 70만, 60만 대 됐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많이 올랐을 거야. 이렇게 되면은 사실 좀 놓칠 수도 있고 좀 중요한 부분인데, 이렇게 되면요, 원래도 이제 다른 일반 니케들 있잖아. 일반 좀 안 쓰는 니케다? 아, 이제 그 쓰는 니케 중에서 서포터 니케나 이런 애들 또 overload를 해주라 이런 말 했었어, 옛날에. 근데 그래도 해주면 좋지만 막 직접적으로 했을 때 그 메리트를 못 느꼈거든? 왜냐면 그 overload 했을 때 장비 강화해가지고 그 능력치만 오르고 overload를 주더라도 딱히 전투력이 안 올라가서 크게 안 느껴졌어. 그래서 많이들 막 딜러들만 투자하고 막 모더니아 장탄 하나 띄우려고 투자를 엄청 하고 그랬거든. 근데 이제는 무조건 그냥 본인 주력 니케 overload 최대한 많이, 옵션 상관없이 최대한 많이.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나오는 대로 무슨 옵션이 뜨든 간에 결국 이 게임은 전투력 게임이잖아. 전투력 게임. 전투 높으면은 그냥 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뭐가 뜨든 간에 그냥 봐봐. 지금 10만이잖아. 10만. 10만인데 요거 한번 누르잖아? 1만이 올랐어. 1만이 지금 1만. 이게 내부에 들어가면은 막 몇만씩 뛰어 그냥 진짜 이게. 그래서 이게 무조건 최대한 많은 니케 overload를 해줘야 되고, 이게 뉴비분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한데 뉴비한테만 중요한 게 아니게 됐어요. 무엇이냐? 요거. 아, 스레나랑 이거 그 루키아레나의 변동이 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스레나나 이런 데에서 많이 변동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overload 안 해주는 경우 많거든요. 저도 지금 사실 overload 안 한 니케 되게 많아요. 지금 보시면은 노아 보잖아? 안 했어요. 노아 안 했고 로산나 안 했고, 안 한 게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센티도 안 돼 있고 비스켓도 안 돼 있어. 근데 이거 하나하나 다 해주잖아? 전투력이 몇만씩 뛰어가지고 지금 스레나 투력이 미친듯이 오를 겁니다. 이제부터 모듈이 더 중요해지긴 했어요.
그래서 빡치긴 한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개발자한테 올라온 걸로 뭐 7, 8월 해가지고 이제 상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나마 다행인데 뭐 쓰레나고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빡세다고 할 수 있는 일반 스테이지 밀기 진짜 편해졌고 일반 스테이지를 제외하고도 타워 이게 진짜 여러분들 <laughs> 타워가 존나 쉬워졌어. 그냥 <laughs> 타워가 여기 빨트럭이었거든? 근데 갑자기 빵 뛰었어. 그냥 진짜 엄청 올랐어요 그냥. 그래서 이게 정말 지금 여러분들 맨날 막혀가지고 아 이거 언제 키우지 언제 하지 이러고 있던 사람들이 이게 한번 딱 올라가지고 지금 갑자기 먹던 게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겨우겨우 뜯어서 먹던 거를 갑자기 이렇게 먹어 그냥. <laughs> 아 그냥 아 이게 잘한 것 같아 이건 되게. 뭐 진작 했어야 됐다는 말 하면 또 어쩔 수 없긴 하지만 그 말이 맞긴 해서 아무튼 간에 1.5주년부터 해가지고 지금 풀더빙 스토리 낸 것도 그렇고 투력 지금 그런 것도 그렇고 미니게임들에서 나왔고 실제로 이번에 소다 같은 경우도 성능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좋은 거 보고 이런 거 보니까 확실히 니케가 작정하고 재투자를 좀 빡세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로 그런 걸 화답해서 뽑기 좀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줘.
천익명의 후원자님 진짜 뭐함?
<laughs> 하나만 더 줘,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3돌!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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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돌! 가자!
아니야, 이제 뜬다. 소리가. 아, 씨발. 씨발. 니가 그냥 내가 해보자. 들어와! 씨발, 들어와!
아저씨, 맛있는 거 뭐? 아저씨.
잘 부탁하죠.
제이님과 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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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후! 어!
천익명의 후원자와 고인물 고뇨님이 기를 쓰고 세돌을 하는 거 보니까 성능픽에 세돌도 해야 하는 거 맞죠?
이것이 행운의 힘인가요? 귀여워진 것 같다고요?
당장 들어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나만 할 수 없지. 같이 하자. 야, 근데 커시는 존나 이쁘다. 야.
에? 오신 분 계신가요?
끝! 같이 하자! 삼돌. 어, 하자. 이쁘잖아.